나다움을 만들어가는 독서. 생각나기가 아니라 생각하기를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 독서마라톤 걷기편의 삼 분 독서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파울로코엘료의 순례자입니다. 파울로 코엘료는 저널리스트, 극작가, 작사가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다 서른아홉 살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례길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삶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자신의 마음을 따라 작가의 길로 들어섰는데, 그 이후의 첫 작품이 바로 이 책 순례자입니다. 다음 책으로는 많이들 알고 계신 연금술사가 나왔고요. 파울로 코엘료는 인간의 영혼과 마음, 초월적 자아에 대한 이야기를 가슴이 울리도록 전달해주는 굉장히 감사한 작가입니다. 오늘 함께할 구절은 제가 아침마다 읽으면서 에너지를 얻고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내 안의 블리스, 희열, 지복을 따라 살고 있는지 점검하고 삶을 느껴보는데 도움을 주는 구절입니다. 선한 싸움은 우리가 간직한 꿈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 내면에 간직한 꿈들이 힘차게 꿈틀댈 때면 우린 용기백배하지만 그땐 아직 싸우는 법을 알지 못했지요. 각고의 노력 끝에 마침내 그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을 때는 전장에 뛰어들 용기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적대시하게 되고 결국엔 스스로 자신의 가장 큰 적이 되고 마는 것이지요. 자신의 꿈은 유치하다거나 실행하기 힘들다거나 인생에 대해 몰랐을 때나 꾸는 꿈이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면서 말이죠. 선한 싸움을 이끌어갈 용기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꿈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꿈들을 죽일 때 나타나는 첫 번째 징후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면서 알게 된 사람들 중 가장 바빠 보였던 사람조차 무엇이든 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늘 피곤하다고 말하고 정작 자신들이 하는 게 거의 없음을 깨닫지 못하면서 하루가 너무 짧다고 끊임없이 불평을 하지요. 그들은 사실 선한 싸움을 벌일 자신이 없는 겁니다. 꿈들이 죽어가는 두 번째 징후는 스스로에 대한 지나친 확신입니다. 삶이 우리 앞에 놓인 거대한 모험이라는 것을 보려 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스스로 현명하고 올바르고 정확하다고 여깁니다. 아주 적은 것만 기대하는 삶 속에 안주하면서 말이죠. 일상의 성벽 안에 머무르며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창이 서로 부딪히며 부러지는 소리, 땀과 먼지 냄새, 말에서 추락하는 소리, 정복의 열망으로 목이 마른 전사들의 불꽃 같은 눈빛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 싸우는 사람의 심장이 느끼는 그 엄청난 희열은 결코 알지 못합니다. 싸우는 그에게는 승리나 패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선한 싸움을 치르고 있다는 것만이 중요하지요. 마지막으로 그 세 번째 징후는 평화입니다. 삶이 안온한 일요일 한낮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자신에게 대단한 무엇을 요구하지도 우리가 줄 수 있는 것 이상을 구하지도 않게 됩니다. 그러고는 우리는 자신이 성숙해졌다고 여깁니다. 젊은 날의 환상은 내려놓고 개인적이고 직업적인 성취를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래의 누군가 아직도 인생에서 이러저러한 것들을 원한다고 말하는 걸 들으면 놀라게 되는 거죠. 하지만 실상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알고 있지요. 우린 자신의 꿈을 위해 싸우기를 포기한 겁니다. 즉, 선한 싸움을 벌이기를 포기한 것이죠. 꿈을 포기하고 평화를 찾게 되면 얼마 동안은 평온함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은 꿈들이 우리 안에서 썩어가면서 우리의 존재 전체를 감염시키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주위 사람들에게 잔인해지게 되고 마침내는 그 잔인성을 자기 자신에게 들이대게 됩니다. 그리고 고통과 강박관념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싸움에서 만날까봐 두려워 피했던 실망과 패배가 우리 비겁함의 결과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느 날 죽어서 썩어버린 꿈들 때문에 더는 숨 쉴 수도 없게 된 우리는 죽음을 바라게 됩니다. 우리의 확신, 우리의 일, 그리고 일요일 한낮의 끔찍한 평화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게 해줄 죽음을요. 네, 그리고 조금 더 뒤쪽으로 가서 한 구절 더 공유드리면, 그래요. 하지만 그렇다고 달라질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환영을 거부했다는 사실입니다. 아키텐의 펠리시아 또한 분명히 그런 환영을 보았을 겁니다. 그녀는 자신이 본 것에 자신의 전 생애를 걸었죠. 그 결과 그녀는 자신의 일을 사랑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녀의 오빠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났을 거고요. 이런 일들은 매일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라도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을 눈앞에 두고도 우리에게 익숙한 길만을 따라가는 것이죠. 친환경 식품기업 올가니카의 대표로 있는 홍정욱 님이 예전에 서울여대 졸업식에서 연설했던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연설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던 것을 중단하는 것도 실패지만 자꾸만 목표를 줄여가는 것도 실패다. 차라리 처음부터 목표를 최대치의 반만 세우고 그걸 해내라. 어, 우리는 꿈을 따라가느냐 현실을 따라가느냐와 같이 이분법적인 질문을 하면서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현실의 비율을 키워나가곤 하죠. 물론 이런 행동은 틀린 행동이 절대 아닙니다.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처럼 생리와 생존, 안전에 대한 욕구를 충족하지 못한 채로 자아 실현을 추구하기는 어렵겠죠. 다만 여기서 기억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메슬로우가 연명하시기 전에 자신의 욕구 단계설은 틀렸고 완전히 반대로 뒤집혀야 한다고 얘기했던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초월 혹은 자아 실현의 욕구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물론 정답은 없지만 지금의 저는 기쁨을 따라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꿈과 현실을 이분법적으로 나누지 않고 통합하여 생각하고 있고요. 결과가 어떨지는 아직 모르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꽤 좋고 지금이 좋으면 다 좋은 거 아니겠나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생각하기입니다. 오늘 내가 이어나갈 수 있는 작은 선한 싸움은 무엇이 있을까? 시간을 따로 내서 질문에 답을 해보는 것도 좋지만 재생을 멈추고 잠시만 생각하거나 댓글로 간단한 나의 생각을 남겨보세요. 달라지려면 다른 행동을, 다른 행동을 하려면 다른 생각을, 다른 생각을 하려면 생각나기가 아닌 생각하기를, 그리고 생각하기를 하려면 적절한 질문에 답을 하시면 됩니다. 잠깐의 사유로 점차 드러날 영웅의 여정을 걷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독서마라톤 걷기편은 여러분들의 나다운 삶을 응원합니다.